신의원 쪽에서 주장하는 다양성이 있는 게 민주정당 아니냐. 그건 원론은 맞지만 지금 이 맥락에서 얘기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니 그렇게 다양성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그러면 계엄에 대해서 이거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당대표를 물병을 던져가면서 쫓아냅니까? 그게 다양성입니까? 그리고 예를 들면 우리가 서클을 하나 모집하는데 자 우리 서클에 오세요. 우리 서클은 다양합니다. 우리 서클에는 성폭력범도 있고 강도도 있고 경찰도 있고 기자도 있고 교사도 있고 재벌 2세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우리 서클이 있으니까 서클에 들어오세요. 그럼 사람들이 들으면서 좀 미쳤나 이러지 않겠습니까? 아니 더구나 정당이라는 것은 그 국민들에게 우리의 정치적 목표가 뭐고 어떤 정치적 지향을 가지고서 집권을 하겠다는 걸 얘기하는 그것이 정당이에요.
예.
그런데 국민 불법 비상계엄을 그게 계몽령이라고 주장하고 뭐 국민들이 잘 몰라서 이 사람들한테 그걸 가르쳐 주려고 계몽을 했다라고 그러고 선거가 다 부정선거니까 대선도 치를 필요 없다라고 그런 영화를 만들어서 상영을 한 다음에 다음에는 또 가서 김문수 후보 찍어주라고 이런 얘기를 하고 앞뒤가 안 맞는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갑작스럽게 당에 들어와서 한 달 만에 내가 이 당의 주인이다. 내가 면접 보겠다. 내가 10만 명 당원 가입시켜서 내가 원하는 사람 당대표 시키겠다. 이런 짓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다양성이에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궤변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민주주의를 위해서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데 당이 그것을 이건 아니다라고 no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지 이런 것을 다양성이다? 그렇게 포장하는 그 행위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분노합니다.